지금 이 지도는 서쪽에 태평양을 마주보고 있는 미국 서부 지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해안에 면한 주가 캘리포니아, 내륙 쪽으로 다른 주들도 보입니다. 여기 보이는 도시가 유명한 항구 도시 샌프란시스코인데 미 해군은 이곳에 천팔백오십 년대부터 해군 기지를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메어 아일랜드 네이벌 쉽야드인데 이 사진은 천구백십일 년 당시의 모습을 찍은 것이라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해군 기지는 이 차 대전 때도 사용돼서 수많은 함정과 병사들이 태평양으로 향하는 출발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설명되는 사건의 시점은 천구백이십삼 년인데 아마도 천구백이십삼 년에 일어난 사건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은 구월 일일에 발생한 관동 대지진일 것입니다. 이 지진으로 한국인 포함 최소 십만의 사망자가 나왔고 재산 피해도 엄청났는데 관동 대지진에 또 하나 예상치 못했던 여파로는 태평양의 여러 지역에 지진으로 인한 해일이 발생했고 높은 파도가 미국 캘리포니아 해안까지 도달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지진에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사고가 그 일주일 뒤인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팔일에 일어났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팔일 미 해군은 클렘슨급 구축함 열네 척으로 구성된 제십일 구축함 전대를 훈련을 위해 샌프란시스코에서 남쪽의 샌디에이고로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다를 통해 샌프란시스코에서 샌디에이고로 가면 항로 길이가 천몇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것으로 생각되는데 항해하면서 함포 사격 등 여러 훈련을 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함대는 해안을 따라 항해하면서 지도에 표시된 이곳을 지나갈 예정이었는데 캘리포니아주 산타바바라 근처에 있는 이곳 이름이 페더날레스 곶이었습니다. 여기를 또한 혼다 포인트라고도 부르고 이제 일어날 사건명도 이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도는 천구백사 년에 만든 것으로 이 부근을 확대해서 보여주는데 이쪽 해역은 십육 세기부터 항해하기 어려운 곳으로 악명이 높아서 당시 스페인 선원들은 이곳을 Devil's Jaw, 악마의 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해역이 항해하는데 특별히 위험한 이유로는 혼다 포인트 바로 인근 바다 가운데 항해를 방해하는 암초들이 여러 개 솟아올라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곳을 잘 아는 선원들은 이 해역에 진입하지 않는 것을 불문율로 삼았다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를 출발한 미 구축함 열네 척의 지휘관은 에드워드 왓슨 대령이고 기함은 구축함 델피였습니다.
이 항해에 참가한 구축함들은 전부 클렘슨급이었는데 클렘슨급 구축함은 미 해군이 천구백십팔 년부터 건조하기 시작해서 천구백이십이 년까지 총 백오십육 척을 완성해 이 차 대전 때도 사용된 구축함들이었습니다. 당연히 이후에 건조된 구축함보다는 구형이고 스펙도 뒤졌지만 사건이 발생한 천구백이십삼 년에는 전부 함령이 오 년도 안 되는 새 구축함들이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함들의 무전 설비가 설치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이런 식으로 무선통신을 이용해 함의 위치를 파악하는 방법이 소개되었지만 항해사들은 이 방법을 대체적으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무선통신은 보충적으로만 사용되었고 주된 항해수단으로는 추측항법이라고 불리는 데드 레코닝을 사용했는데 데드 레코닝은 어느 함의 오전 아홉 시 당시 위치가 이곳이라면 함의 속도와 방위 두 가지 데이터를 이용해 시간이 흘렀을 때의 위치를 짐작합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팔 일 당시 제십일 구축함 전대가 썼던 방법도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미함대는 구월 팔 일 저녁때가 되자 위험 해역에 접어들었습니다. 당시 해역은 기상 상황이 좋지 않고 파고가 높아서 함이 많이 흔들렸고 함의 속도 측정을 위한 프로펠러 회전수 계산에 드러나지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 기함 델피의 함장 도널드 헌터 중령이 전체 함대의 항해를 맡았는데 델피의 무선통신을 이용해 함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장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후 계속 자신의 계산만을 이용해 항해하게 됩니다. 이건 해당 지역의 현재 지도인데 이 해역이 산타바바라 해협입니다. 당시 미함대는 남하하다가 이 산타바바라 해협으로 진입하게 되어 있었는데 그러려면 특정 시점에 전체 함대가 좌현으로 방향을 틀어야 했습니다. 델피의 헌터 중령은 함대의 속도와 방위를 이용한 자신의 계산으로 볼 때 전 함대가 구월 팔 일 오후 아홉 시경에 좌현으로 선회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당시 기함 델피에는 무선통신 담당 장교가 있었고 현재 함대 위치에 착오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렸으나 이는 무시되었습니다. 이후 조사 자료에 의하면 이날 밤 항해 중 어느 시점에 헌터 중령은 함의 속도를 이십일 노트로 계산했으나 사실은 십구 노트였다고 하고 헌터의 계산보다 더 느린 속도였던 미 함대는 이와 같은 오차가 쌓여 예정 위치보다 더 못 간 곳에서 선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함대 지휘관 왓슨은 헌터의 보고를 그대로 믿었고 함대의 다른 함들도 무언가 이상한 것을 감지했지만 기함에서 하는 계산이 더 정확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또한 최후의 방법으로 수심을 재서 위치를 확실히 하는 방법도 있었으나 당시 미함대는 전시 상황을 가정해서 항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속도를 줄여서 수심 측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높은 속도로 선회를 하게 됩니다. 또한 당시 해역에 안개가 자욱히 낀 것도 미함대가 앞으로 닥쳐올 일을 못 피하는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팔일 이십일 시 미함대는 기함 델피를 시작으로 예정 항로보다 최소 이십여 킬로미터 일찍 좌선회를 시작합니다. 델피는 바로 이곳 암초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돌진했습니다. 델피의 속도는 이십 노트 시속 약 삼십칠 킬로미터였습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기함 델피는 선회 개시를 다른 함들에 알리지 않았고 기함이 선회하는 것을 본 다른 함들은 급히 자기들도 따라서 선회를 시작했습니다. 기함 델피의 삼백 야드 약 이백칠십사 미터 뒤에는 구축함 에스피 리가 따라오고 있었고 대열의 세 번째에는 구축함 영이 따라왔습니다. 사고 해역을 현재의 위성사진으로 보면 위와 같은데 구월 팔일 밤에 이 암초 해역에 처음 들어선 것은 기함 델피였지만 세 번째로 따라오던 구축함 영이 첫 번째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오후 아홉 시 사 분 영은 함의 우현 쪽을 암초에 그대로 쓸고 지나가서 우현 쪽에 큰 손상을 입었고 그대로 몇 분 안에 전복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고 이후 찍은 이 사진에는 세 척의 구축함이 난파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 가운데 뒤집혀 있는 함이 구축함 영입니다. 순식간에 뒤집힌 영에서는 많은 수의 수병들이 함 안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영의 충돌 일 분 후인 오후 아홉 시 오 분 기함 델피가 암초를 함수로 들이받았습니다. 델피의 바로 뒤를 따라가던 에스피 리는 델피가 앞에서 갑자기 멈추자 좌현으로 급선회를 했지만 결국 암초를 피하지 못하고 충돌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진은 구축함 에스피 리가 암초에 걸려서 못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함 델피는 사이렌을 울리고 전함대에 좌현으로 선회하라는 무전을 보냈습니다. 그렇지만 뒤따라오던 다른 많은 구축함들이 암초를 피하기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미 구축함 대열에서 앞선 세 척을 따라오던 구축함들은 차례로 우드베리, 니콜라스, 풀러였는데 이 세 척도 전부 좌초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구축함 우드베리도 결국 이렇게 뒤집히는 신세를 모면할 수 없었고 니콜라스도 암초에 걸터앉은 채 기동 불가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진에는 좌초된 구축함 두 척이 보이는데 사진 오른쪽에 조금 크게 보이고 좌현으로 기울고 있는 함이 우드베리, 가운데 조금 멀리 보이는 좌초된 함이 풀러입니다. 우드베리가 부딪힌 이 암초는 나중에 우드베리 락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대열의 중간 이후에서 따라오던 구축함 션시는 충돌을 겨우 피하고 앞서가던 구축함 영이 전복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션시는 영의 승조원들을 구조하기 위해 달려왔으나 결국 자신도 좌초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션시 뒤에 뒤집혀 있는 이 함이 영이고 배경에 멀리 보이는 함이 우드베리입니다. 우드베리 너머에는 잘 안 보이지만 풀러가 좌초되어 있습니다. 구축함 페러것과 소머도 다른 배들처럼 좌초되었으나 스스로의 동력으로 빠져나오는 데 성공했고 이 두 함은 작은 손상만을 입었습니다.
미함대 총 열네 척 중 아홉 척이 앞에서 좌초되는 것을 목격한 미함대 후미 다섯 척은 기함 델피의 사이렌과 무전을 듣고 급히 선회해서 좌초되는 것을 피했습니다. 구축함들이 충돌하는 소리, 사이렌 소리, 수병들이 외치는 소리가 밤바다를 덮었고 남은 구축함 다섯 척이 바로 생존자 구조 작업에 나섰습니다. 이 사진은 사고 이후에 찍은 구축함 일곱 척이 좌초되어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여기 보이는 기함 델피는 두 동강이 나서 거의 가라앉아 있고 구축함 영은 좌초된 지 얼마 후에 바로 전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사진은 델피에서 가장 가깝게 찍은 것인데 맨 앞에 델피, 이어서 전복된 영, 맨 뒤에 우드베리의 모습입니다. 델피에서는 세 명이 사망하고 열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방금 나왔던 사진을 좀 더 자세히 보면 전복된 영과 육지 사이의 거리는 약 백 미터가 조금 안 되었다고 합니다. 생존자들이 이 거리를 헤엄쳐서 육지에 가려고 했는데 영 생존자를 구조하기 위해 오던 숀시가 영과 육지 사이에 좌초되어 버렸지만 함이 뒤집힐 염려는 없어서 숀시에서 구명보트 등을 보내 영 생존자 구조를 도왔습니다. 이 사진에는 영과 육지 사이에 있는 숀시 그리고 생존자들이 보입니다. 비록 어두움과 악천후 속에서 구조 작업이 쉴 새 없이 진행되었지만 구축함 영은 너무 빨리 함체에 큰 손상을 입고 전복되어 버려서 영에서만 스무 명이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혼다 포인트에서 벌어진 이 사고의 미 해군 사망자는 총 스물세 명으로 기함 델피에서 세 명, 구축함 영에서 스무 명이 나왔습니다. 이외에도 좌초된 각 함에서 많은 부상자들이 나왔습니다. 좌초된 일곱 척 중 델피, 영, 풀러는 전복되거나 둘로 쪼개져 가라앉았습니다. 미 해군은 나머지 네 척을 암초에서 끌어내기 위해 노력했으나 결국 수포로 돌아가고 미군은 이 사고로 일곱 척의 구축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미 해군이 전시가 아닌 평시에 입은 가장 큰 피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구축함들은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차례로 스크랩 처리되었습니다. 미 해군은 이 사고의 책임을 물어 총 열한 명의 장교를 군사법원에 기소했습니다. 여기에는 함대를 지휘했던 에드워드 왓슨 대령도 포함되었는데 왓슨 대령은 법정에서 자신에게 사고의 모든 책임이 있다는 입장을 표명했고 다른 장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등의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왓슨과 같이 기소되었던 함장 등을 포함한 다른 장교들은 전부 무죄 석방되었습니다.
비록 현역에 남았지만 최신의 구축함을 일곱 척이나 해먹은 장교의 진급은 불가능했고 왓슨 대령은 이후 육상에서 근무하다가 천구백이십구 년에 예편하고 천구백사십이 년에 사망했습니다. 혼다 포인트 disaster는 항해 기술 발전의 과도기에서 일어난 미군에게 아주 값비싼 수업료를 치르게 한 사고였습니다.